누가복음 11장 33절에서 36절입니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놓지 않고 등경 위에 놓아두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보게 한다. 네 눈은 몸의 등불이다. 네 눈이 성하면 네 온몸도 밝을 것이요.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않은지 살펴보아라. 네 온몸이 밝아서 어두운 부분이 하나도 없으면 마치 등불이 그 빛으로 너를 환하게 비출 때와 같이 네 몸은 온전히 밝을 것이다. 아멘. <clears throat> 등불의 비유입니다. 몸의 등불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5절, 6장 22절, 23절에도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앞부분과 비교해서 볼 때 유대인들이 표적을 구하는 것은 그들의 마음에 빛이 없어 이미 주어진 표적을 깨닫지 못하고 또 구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33절에 아무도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놓지 않고 등경 위에 놓아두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그 빛을 보게 한다고 했습니다. 움속에 나는 공동번역에는 숨겨두거나 라고 했습니다. 말은 대박입니다. 다른 고대 사본들에는 대박 아래에가 없다고 합니다. 경상도 말로는 대박을 도백이라 그러죠. 쌀을 측량하는 옛날에 쌀을 측량할 때 그 도배기로 대갖고 팔고 뭐 사고 그렇게 했습니다. 로웰은 빛이란 무엇인가? 빛은 바로 진리의 상징이다 라고 했습니다. 등불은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는 복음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표적을 요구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기 계시의 빛을 숨기셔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빛을 예수님께서 숨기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숨기셔서 메시아이신 것을 유대인들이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메시아이신 표적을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밝히 드러내셨지만 그들의 심령이 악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34절에 내 눈은 몸의 등불이다. 내 눈이 성하면 내 온몸도 밝을 것이요 눈이 성하지 못하면 내 몸도 어두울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눈은 빛과 어두움을 감지하는 기관입니다. 여기서 눈은 진리를 분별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 눈이 건강할 때 비로소 진리를 옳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하다는 것은 주름이 없는 단순한의 뜻입니다. 이중시와 반대입니다. 눈에 두 가지가 섞여서 보이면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영혼의 눈이 성하여 단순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빛 대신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전 인격이 변화됩니다. 눈이 나쁘다는 것은 악하다는 뜻입니다.
눈이 한 곳에 시선을 주지 못하고 분산하여 시선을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보는 상태입니다. 이런 눈은 영의 세계를 바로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그 인격도 악하게 됩니다. 35절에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않은지 살펴보아라고 했습니다. 내 속에 있는 빛은 하나님의 계시를 감지하는 내적인 양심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양심은 오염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양심은 성령 안에 있는 양심을 말합니다. 본전은 범죄하는 양심이 되지 말고 빛 되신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우상 숭배하고 악하고 더러운 양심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착하고 청결한 양심을 가져야 합니다. 36절에 네 온몸이 밝아서 어두운 부분이 하나도 없으면 마치 등불이 그 빛으로 너를 환하게 비출 때와 같이 네 몸은 온전히 밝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35절 말씀에 순종할 때의 결과를 말하고 있습니다. 내적 빛이 온전히 밝아지면 내적으로 거룩하게 되고 새롭게 되며 말씀과 함께 생활하며 봉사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즉 전인격적 변화가 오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그와 같이 믿음의 신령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음의 광채를 받아들입니다. 예수님 복음의 빛을 비추는 삶을 살게 됩니다. 디안 골보는 피조물된 인간의 가장 슬픈 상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데 있어서 양심을 가린 채 읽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이 나타내고 있는 구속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놀라운 증거들을 눈을 가린 채 지나쳐 버린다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등불이 아무리 밝아도 눈이 나쁘면 늘 어두움 가운데 삽니다. 이와 같이 말씀이 사람의 등불이 되어도 진리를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는 말씀대로 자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빛은 죄악의 그름으로 어두워져 있지 않습니까? 내가 성경을 읽는 태도는 어떻습니까? 설교를 듣는 태도는 어떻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성경을 묵상합니까? 시간 때우는 식으로 하지는 않습니까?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회개하지 않는 자는 결국 정죄를 면치 못합니다. 심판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출이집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회개는 급하게 해야 합니다. 회개를 미루어서는 안 됩니다. 미루다가 회개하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인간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이 감추어진 것이 아니라 그 심령이 완악하기 때문입니다. 온전한 믿음과 진리를 보는 영적 분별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성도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착하고 청결한 양심을 갖도록 우리 마음을 세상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회개하게 하옵소서. 온전한 믿음으로 진리신 예수님을 보고 알게 하옵소서. 마음을 세상에 두지 않고 착하고 청결한 양심을 갖게 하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있기 위해서 꼭 필요한 법이 폐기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충분히 공급하고 치료제가 나오고 가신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폭증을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를 고치시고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